첫 소식입니다. 마포구는 성인 문해교육에 힘쓰고 있는데요. 지난 십육 일 이천이십사 년 마포학교 수료식이 개최됐습니다. 마포학교 학습자들의 학습 만족도를 높이고 성취감을 고취시키기 위해 수료식이 개최됐는데요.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. 지난 십육 일 이천이십사 년 마포학교 수료식이 개최됐습니다. 마포중앙도서관 육 층 세미나실에서 진행된 수료식은 오전 열 시부터 열한 시 삼십 분까지 진행됐습니다. 박강수 마포구청장을 포함해 이선재 일성여중고 학교장이자 명예교장, 초등기본교육 수료생 및 강사들이 자리에 함께했습니다. 이날 박강수 마포구청장이 학사모를 쓴 수료생들을 대상으로 수료식 상장을 전달하고 축하 말씀을 전했습니다. 이번 수료식을 통해 많은 분들이 그동안 학습해온 것에 대한 성취감과 보람을 느끼셨길 바랍니다. 안녕하십니까, 이채원입니다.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. 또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